네.
아까 지금까지 우리가 여야 간에 그렇게 대결적인 정치 문화가 있는 거에 대해서 비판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네.
에, 근데 그 파고 들어가 보면 결국 정당 내부의 문제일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안에서 새는 쪽박은 나가도 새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여야 간의 민주적 절차를 잘 지켜서 대화 타협을 하고 또 전국적으로 다수결로 처리하고 이렇게 이런 문화가 자리 잡으려면 그 정치인, 정치의 주체라고 할 수 있는 정당이 그 내부에서 그런 문화를 먼저 가져야 음. 됩니다. 근데 지금 뭐 솔직히 한나라당, 뭐 죄송합니다만 오늘 편을 다 못 들어, 다는 못 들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뭐 이명박 대통령 한마디 나오면 협상하다가도 중단해버리고 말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청와대에서 뭔 얘기 나오면 토론도 해보기 전에 그쪽으로 당론 변경하자고 그러고, 이게 도대체 내부에 민주주의가 있는 정당인지 무슨 대통령이 지배하는 일 인 정당인지 구분이 잘 안 갈 때 많고요. 내부에서 친대통령, 이 대통령 세력하고 친박근혜 전 대표 세력하고 싸우는 걸 보면은 이거는 여야가 싸우는 것보다 더 지독합니다. 그러니까 내부에서조차도 이견에 대해서 서로 차분하게 토론하고 절충하고 이렇게 하는 문화를 갖지 못한 정당이 국정 운영하면서 국회를 그렇게 운영하겠습니까? 뭐 민주당 죄송합니다만은 뭐 민주당도 그런 문화 있다고는 제가 말 못하겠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보면 정당이 집권을 하는 것이고 정당이 국회를 운영하는 겁니다. 근데 정당 내부에서 다양한 견해를 잘 용납하지 않고 그리고 다수의 의견과 다른 의견을 내놓는 사람들에 대해서 박해하고 배척하고 적대시하는 이런 문화가 보편적으로 퍼져 있는 상황에서는 여야 간의 정당 간의 협력도 기대하기 어렵다. 이런 점 하나 말씀드리고, 시간 많이 걸립니다.
네.
그리고 대개 민주주의 선진국이라는 유럽에서도요, 민주주의 시작하고 나서 좌파 정당과 우파, 정, 우파 정당 또는 보수당과 진보당이 서로 인간으로 봐주는데도 한 백 년 넘게 걸렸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 차 대전 전까지는 이 진보정당 쪽에서는 보수당 보고 저 인간 같자는 것들 그렇게 속으로 생각했고요. 보수 쪽에서도 진보 쪽에 대해서 저 인간 같자는 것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다가 오래 그렇게 해본 결과 피차 안 좋다. 이런 게 이제 문화가 쌓이면서 이 차 대전 끝나고 나서부터 조금 서로 간에 이해하고 접근하고 존중하는 쪽으로 왔기 때문에 우리 경우에도 아마 시간이 상당히 걸릴 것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당 내부에서부터 그런 문화를 진작하는데 굉장히 큰 노력이 필요하다.
네. 음. 음.
그런 점에서 원희룡 의원님 참 존경합니다.
네. 네.
내부에서.
알겠습니다.
예.
자, 지금.
예. 그, 저 바꿀 게 많, 많지요.
네네.
발전하려면 많이 바꿔야 되는데, 이제 모든 관련 주체들이 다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대통령이 정치를 잘 하셔야 되고요. 그 이렇게 정치를 무시하는 대통령은 처음 봤습니다. 직선제 부활된 이후로. 그러니까 뭐 사대강 세종시 내가 하는 거는 우국충정이고 국가백년대계고 반대하는 건 정치적이다. 이런 식의 도그마를 가지고 정치를 대하면 대통령이 업무 수행 어렵습니다. 정치 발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정치를 비하하고 정치적이라는 말을 욕설처럼 사용하는 이걸 고쳐야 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 정치가 좀이라도 나아질 거다. 두 번째는 국민들도 좀, 뭐 저도 좀 정당 당원인데요. 뭐 그 전에 공직에 있을 때는 국민들이 뽑아주셨는데 직언 드리기가 몹시 곤란했습니다. 지금 야인이니까 그냥 제가 직언을 드리죠. 음, 선거하는데 한 반밖에 투표 안 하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좋은 정치 바라시는데 투표도 안 하면서 바랄 수 있습니까? 그러면 정당에 자발적으로 참여 안 하지 않습니까? 좋아하는 정치인, 마음에 드는 정치인이 있을 때 후원하는 국민이 몇이나 됩니까? 그리고 이해관계로 똘똘 뭉쳐서 정치인들이 정당들을 자기들의 어떤 사업 터전처럼 만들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대항하는 정치 세력들을 키워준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정치를 바로 세우고 발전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는 국민들이 너무 적기 때문에 정치가 안 바뀌는 거죠. 그래서 백날 담벼락에 대고 정치를 욕하셔도 욕하는 것만으로는 결코 바뀔 수 없다. 그 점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네.
세 번째는 정치하는 사람들이 원칙을 좀 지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정당 안에서도 민주주의가 되려면 오늘의 소수파가 열심히 노력해서 내일의 다, 내일은 다수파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줘야지만 그런 규칙이 있고 그 규칙이 준수되고 그런 기회가 주어져야만 단결이 유지되고 내부의 민주주의가 자리 잡을 수 있는데 지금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하다가 누가 나가거나 그만두면 욕하시기 전에 음. 내가 지금 정당을 하면서 우리가 원칙을 지켰는가, 규칙을 지켰는가, 반칙을 하지 않았는가, 이런 점들에 대해서 자성이 필요하다. 그 세 가지 죄송합니다만. 네. 근데 예, 저는 지금 사실 저, 직업 정치는 아니고 그 문필업에 종사하고 있는 국민참여당 평당원입니다. 제가. 그리고 뭐 예측 가능한 미래에 무슨 고위 당직을 맡거나 혹은 국회로 진출할 가능성도 없고요. 그래서 제가 실제 할 수 있는 일은 제가 이제 주권당원이란 평당원으로서 참여하고 있는 이 정당 안에서 장차 정말 대한민국의 좋은 정치 문화를 꽃피우기 위해서 정당이 내부에서 갖춰야 될 바람직한 문화 이런 것들을 제가 속한 정당 안에서 만드는데 우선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최대한 하겠다. 그런.